그 사람이 보고 싶습니다. 박가을. 햇살이 비추는 창가, 높이 떠있는 조각별을 바라보며 시방 바람처럼 떠돌다 당신 곁으로 갑니다. 철제 침대에 누워서 거칠게 몰아치던 어둠 속 혼미한 세계를 더듬거리며 손끝은 이미 당신을 향해 번호를 누릅니다. 무슨 말을 했던지 기억도 없습니다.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가물가물 꺼져가는 순간에도 그대가 너무 보고 싶어졌습니다. 아니, 곁에 있어야 살 것만 같았습니다. 백열등이 눈앞을 가로막을 때 심장이 뛰는 소리만 귓가에 맴돌고 흰 가운을 입은 천사들이 소리를 지릅니다. 눈을 떠보세요. 뺨을 때리며 보이냐고 묻습니다. 눈가에 눈물이 흘러내릴 때 어렴풋이 손뼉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그 순간 환하게 웃음 짓던 모습, 그 사랑스러운 얼굴, 당신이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. 찰나의 순간에 생명줄이 살아났습니다. 지금은 그 사람이 있어야 살 수 있는 작은 존재입니다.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내 생명의 한 줄기 세포가 되었습니다. 아, 무척 보고 싶은 당신입니다.